오늘은 어떤 곡을 한번 준비를 해 봤냐면, 요즘에 드라마 OST 곡을 조금 강좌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얼마 전에 이제 종료를 해서 단물이 빠질 대로 빠져서 쭉정이밖에 안 남았지만 그래도 끝물에 탑승을 해보고자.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이 사실 김휠님의 성순으로 그래도 구독자들이 조금 상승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다시 한번 김휠의 길을 받아서 이태원 클라스의 OST 그때 그 아인, 그때 유아인, 아 병신, 아 유아인, 야, 유아인이 뭐냐 유아인이. 아니, 그런 아재 개그 하지 말라. 아니 그런 아재 개그를 왜 하는 거야 대체? 너 인서야, 그런 아재 개그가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냐? 정신 차려 병신아. 위트 모르냐 위트? 20, 30, 40대까지 잡을 수 있는 위트로 승부를 해야지. 무슨 아저씨처럼 나이 먹은 거 티내냐? 좀 정신 좀 차려. 지금 영상을 200개를 넘게 올렸는데 아직도 그러고 앉았어. 좀 제발 좀 잘 좀 하자. 왜 그러는 거야 대체. 잘 좀 해. 10만 명 안 갈래? 어? 실버 버튼 안 갈 거야? 어? 자연스럽게 위트 있게 느낌 있게 좀 가자고. 좀 NG 좀 그만 내고. 등신아 아마추어처럼 뭐 하는 거야. 잘 좀 해. 어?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 민서야. 어? 너는 너를 믿어야지. 네가 안 믿으면 널 누굴 믿어 병신아. 좀 잘 좀 해. 어? 유아인이 뭐야 유아인이 등신아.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. 제발 좀 그러지 말자. 어? 정신 차려. 할 수 있어. 어? 할 수 있다고. 가자. 위트 있게, 센스 있게, 느낌 있게. 아. 김휠의 그때 그 아인, 그때 그 아인이라는 곡을 준비를 해 봤는데, 그럼 기타를 한번 준비 해볼까요? 뾰로롱! 자, 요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, 요건 에르페지오 연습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그냥 세보자분들이 그냥 손가락을 발랑발랑발랑 움직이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, 연습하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열심히 연습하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첫 번째 코드 F 코드인데 얌시럽게 요렇게 딱 집었어요. 요렇게 C에서 fuck you랑 요게 한 칸씩 내려간 거. 그리고 줄은 4, 3, 2, 3 요게 하나예요. 요렇게 4번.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이 하나, 둘 올라가서 요렇게. 그 다음에 A 마이너 딱 찍고 똑같이 지금 친 거 똑같이. 그 다음에 A 마이너 7 딱 대고 지금 똑같이, 지금 주법은 똑같이 4 3 2 3 4 3 2 3 4 3 2 3 4 3 2 3 요렇게만 치면 한마디가 완성이 됐어요. 이어보면 바람소리 들린다. 덕선이 느낌은 좀 빼주면서 내 가치를 알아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역시 들이마셔야지. 지금 똑같이 하면서
길었던 하루 그림자, 길었던 하루 그림자, 아직도 아픔을 성일까.
요렇게 치면 한마디가 완성된 거지 뭐, 그쵸? 지금 친 거 똑같이 느낌도 약간 공기 빠지고 약간 쓸쓸한 바람소리, 윈드 소리 막 나면서
말없이 기다려보면 쓰러질 듯 내게 와 안기는다.
요렇게 치면 한마디가 완성이 됐어요. 그 다음에 B 플랫 코드 잡고 2, 3, 4 한 방에 딱 쳤고 4, 3, 2, 1 아까 쳤던 그대로 이렇게 치면 되겠죠? 뭐 다음 코드는 아까 나왔던 거 F에서 새끼손가락 딱 잡은 것도 그 다음에 다시 또 A 마이너 7, 그 다음에 다시 세 마지막만 A 마이너. 이렇게 노래랑 한번 불러보면
마음에 얹힌 슬픈 기억은 쏟아낸 눈물로는 지울 수
없어. 2, 3, 4 다시 B 플랫 가서
어디서부터 지워야 할까.
허탈한 웃음
한 번 더.
많이 가슴에
한 다음에 F, A7, D 마이너, 그 다음에 다시 B 플랫. 주법은 계속 4, 3, 2, 3 요거밖에 없지요. 오른손을 계속 똑같이 안 바꾸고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후렴을 한번 쳐보면
가슴에 박힌 선명한 기억, 나를 비웃듯 스쳐가는 얼굴들, 잡힐 듯 멀리 손을 뻗으며 달아나듯 조각난 나의 꿈들만.
이렇게 끊기지 않고 속도를 내면서 칠 수 있으면 여러분 이태원 클라쓰 아닌 여러분들의 클래스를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코드도 굉장히 쉽기 때문에 아르페지오 연습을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여서 열심히 연습하시다 보면은 느낌 있는 그때 그 아이 냄새를 풍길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. 그럼 모두들 안녕!